Sorry ass DJ.
안녕하세요. 혜경공주TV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일광에 왔습니다. 일광에 지금 금도깨비 부동산에 와서 오늘 일광 현황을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일광 신도시가 요즘 핫하죠. 그래서 제 후배님 동의대학교 대학원 부동산학 박사님이신 우리 박지후소장님을 지금 만나러 왔습니다. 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박지후 소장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네, 잘 계셨습니까?
예, 잘 있습니다.
<laughs> 네, 요즘 일광 바쁘죠?
야, 엄청 바쁩니다.
맞죠? 6.17 대책 이후에 엄청 많이 바빴죠?
네. 네, 지금 물건이 없어서 매매가 힘들 정도로 예, 바빠졌습니다.
맞습니까? 그 계약 몇 건이나 하셨는데요?
뭐, 잘 못했습니다.
<laughs> 엄청 많이 했다던데요?
<laughs> 아, 아닙니다.
상가 사시는 거 아니에요? 예. 저랑 이 동네 한 바퀴 이렇게 일광 신도시 한 바퀴 돌면서 이 동네 현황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죠?
네네.
네. 한번 저랑 여기, 지금 여기 아파트가 뭐뭐뭐가 있죠? 지금 현재?
지금 현재 그 다음에 동원 2차, 예, 동원 1차 상가에 있고요.
동원 1차. 여기가 동원 1차 상가에 있는 거죠? 네.
그리고 가장 핵심인 자이프로지하고 이편한 세상이 있고, 그 다음에 예, 이지더원 1차, 2차, 3차가 있고요.
네. 네. 아, 자이 푸르지오하고 이편한 세상. 네네. 네네.
그 다음에 한신더휴 8블럭, 9블럭, 그리고 대성베르힐.
이게 답니까?
네네, 현재는 그렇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지금 알겠습니다. 그럼 이 단지들 한 번씩 쭉 돌면서 전체적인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출발하시죠.
네.
보이는 거는 일광 신도시의 이편한 세상입니다.
네. 네.
지금 현재로 평당 1,000만 원에 분양, 공공분양 아파트이고요. 근데 지금은 물량이 하나도 없습니다. 매매 물량, 전세 물량 하나도 없고, 지금 대충 평균 가격을 말씀드리면 한 1,300 정도 된다고, 예, 평당 1,300만 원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물건이 없어서 거래 사례는 없습니다.
아, 맞아요. 아, 평당. 아.
그러니까 더 비싸게도 줄 사람은 분명히 있는데 어쨌든 물건이 없습니다.
아니, 여기는 입주를 언제 했는데요?
여기는 1월 말부터 3월 말까지 입주가 시작, 예, 빨리를 했고,
네. 아, 입주가 빨리 했었구나. 네.
그렇다 보니 이제 물량이 잠겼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렇구나.
예,
집 이 길로 가면 이제 크게 도는 거예요? 일광 신도시?
예, 일광 신도시 끝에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네네.
혹시 오른쪽에 여기 보이는 게 이제 삼덕마을이라고 합니다.
삼동마을?
예, 삼덕마을인데 지금 큰 대기업에서 지금 짓는다는 얘기는 하고 있는데 확정은 아니고요.
네네네. 네. 아, 그래요.
조금 근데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는 마을이 횡계마을.
횡계마을.
예, 여기도 땅은 뭐 확장할 수 있는 아파트를 지을 수 있는 좋은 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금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요 앞에 보이는 여기가 일광 신도시의 체육센터가 들어올 것인데, 예, 지하 2층에서 지상 8층, 예, 연면적 6,300평입니다.
아, 여기요. 아, 여기구나. 네.
대형 체육센터고요.
네.
지하 1층에는 수영장 13개 레인, 그리고 사우나 시설이 들어오는데 사우나 시설은 온천수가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
음. 오, 좋네.
그리고 1층에는 주차를 340대 정도 될 수가 있고요.
네.
평면 주차로 340대입니다.
어,
그리고 편의시설에 들어오는 것은 곧 분양할 예정이고, 일광 신도시 내에서 이제 2층은 어떻게 되냐면 뒤에는 골프장입니다.
네. 골프장.
야외 골프장 2층, 3층, 4층이 야외 골프장으로 되어 있고, 2층은 헬스장, 그리고 3층은 뭐 유도, 태권도, 도장이 들어오는 학원 시설이 들어오고, 4층은 스크린 골프장, 5층은 당구장, 탁구장, 6층은 이제 어린이, 요즘에 뭐라 그래야 되나, 어린이 체육 관련된 시설이 들어오고 키즈 카페, 그리고 7층에는 배드민턴장 겸 그 강당으로 쓰이게 됩니다.
어, 음, 네. 네. 음, 음, 네. 음, 아, 아,
그러면 사람들이 일광 신도시뿐만 아니라 기장 주변 사람들도 여기를 많이 이용할 것 같기 때문에,
네. 이 지금 기장군에서 하네요?
예, 기장군은 아니고 도시공사에서 땅을 팔아서 민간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민간이에요. 그러면 금액대가 뭐 그리 많이 싸지진 않겠다, 그죠?
예, 민간이 합니다. 예, 금액은 그래도 다른 요 상가보다는 금액은 확실히 쌉니다. 그리고 전용 면적도 상가치고는 80% 정도 되기 때문에 좋습니다.
아, 아, 아,
그리고 요 앞으로 왼쪽으로 보이는 게 이제 국민임대 아파트 예정으로 되어 있고요.
네. 아, 이 왼쪽 104.
예, 요 왼쪽, 예, 그리고 왼쪽, 여기 왼쪽, 예, 부지가 국민임대 아파트 예정이 되어 있고요.
아, 아, 저건 이 편한 세상인데. 어디 왼쪽? 아, 여기 부지. 아, 아, 아. 네네.
저 앞에 보이는 게 이제 학교입니다.
Easy the one.
예, 학교고, 요 오른쪽으로 보이는 게 이지더원 아파트 1차입니다.
네.
1차도 이제 6월 말까지 입주 기간이 끝나가지고 지금은 한 60% 정도 입주를 하셨다고 보시면 되는데, 자이하고 이편한 같은 경우에는 지금 90%가 넘어갔습니다.
네. 네.
입주는.
네.
그리고 동원 1차 아파트도 입주는 90%가 넘어갔습니다.
음. 아, 많이 했네요.
예, 생각보다는 신도시가 아주 빠르게 입주가 됐고,
네.
또 실거주자가 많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래요?
그리고 이지더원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조금 고전을 하는 이유가 이제 이편한 세상하고 자기가 공공분양하면서 평당 1,000만원 하고 여기는 민간 분양으로 해가지고 평당 1,200을 분양을 하다 보니까 지금 약간 고전하고 있습니다.
응. 예. 예. 아. 아.
그리고 왼쪽은 이제 학원가, 초등학교가 여기 주변으로 생기고 중학교가 생깁니다.
여기요?
예, 왼쪽.
아.
그래서 학원가가 될 겁니다. 일광신도시에.
아.
그리고 요 오른쪽으로 보시면 저 가와건설에서 테라스 아파트, 정관에 있는 테라스 아파트, 예예,
음. 아, 저, 중간에. 네네. 음.
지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가와건설에서 구입을 하였고, 왼쪽으로 보이는 것이 자이 1단지입니다.
해가지고. 음.
그리고 요 다시 오른쪽으로 보이는 게 저 일광의 중학교 도를 내년에 개교를 합니다.
아.
요렇게 중학교, 그리고
일광중학교. 지금 이 안에는 중학교 하나, 초등학교 하나 이래요.
곧 초등학교 2개, 그 다음에 고등학교 하나 들어올 예정이고,
네. 하나 들어오고 중학교 하나.
네.
네.
그리고 요 왼쪽은 내년에 개교할 초등학교 부지 지금 한창 공사 중에 있습니다. 1강 2초등학교입니다.
음.
1초등학교는 벌써 개교를 해서
애들이 지금 다니고 있고.
다니고 있고 유치원도 있고요.
네.
예, 여기는 한신더휴 9블럭을 지나가고 있는데요.
네.
여기도 이제 피가 붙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자이하고 이편한 세상이 매매할 물건이 없다 보니까 이제 한신더휴가 지금 뭐 바다 조망 나온다거나 아니면 요 천이 보이는 조망 같은 경우에는 한 1,000만원, 2,000만원, 많게는 3,000만원도 피가 붙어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음. 네네. 아, 피가. 그럼 평당가가 대충 얼마 돼요?
그러면 1,300, 예, 됩니다.
1,300. 아,
원래 1,200, 여기도 1,200을 분양을 했는데 1,300이 되겠습니다. 여기가 왼쪽에 보이는 것이 이제 어린이 놀이터 겸 물놀이장이 여름에는 됩니다.
아, 이 안에요.
예.
아,
그리고 보시면 공원이고,
공원이네요. 소공원이 하나 이렇게 만들어졌다는 거.
예, 공원이 아주 좋습니다. 요 view를 보는 것들이 이제 피가 붙어서 거래를 하고 있는데, 예, 예.
아, 오. 아, 여기 view가 보이는 것들이. 저기가 어디라고, 자이 아닙니까?
저기는 한신더휴 8블럭입니다.
아, 한신더휴.
예, 8블럭.
아, 예, 지금 공원이 그러면 한신더휴 바로 옆에 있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한신더휴 혜택이네.
예, 그렇습니다.
음,
근데 상대적으로 자이하고 이편한 세상보다 입지는 안 좋다 하지만 단지 컨디션은 좀 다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보시면 쾌적하게 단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네. 여기는 뭐예요?
여기는 이지더원 2차 분양 전환형 아파트입니다.
아, 이지더원 2차. 음, 예, 예.
5년을 임대로 있다가 5년 뒤에
다 했습니까?
분양을 하는, 거의 100%는 되진 않았고요.
다 됐습니까? 한참 막 떠들던데, 저기. 네, 예.
지금 얼마 안 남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요 우회전을 보시면 이지더원이 들어온 자리고요.
네. 네. 안도 지금 신도시죠?
이안도 신도시입니다.
와, 진짜 신도시 너무 크다.
이제 전체 여기는 1만 세대로 되어 있고요.
아, 1만 세대.
중요한 거는 1만 세대지만 임대 아파트, 즉 거래를 못하는 임대 아파트를 제외해버리면 전체는 6천 세대 정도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나중에 이게
네. 네, 네. 아, 예, 예, 예. 직진.
저기는 이제 교리로 넘어가는 기장 구도심으로 넘어가는 저 다리만 지나면 저기 보시다시피 이진캐스빌이 나오고 구도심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교리로. 구도심. 아. 네네네. 아.
신도시는 여기서 일단 끝이 납니다. 예.
끝나고 오른쪽 볼까요?
예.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거래할 수 있는 세대는 6천 세대밖에 안 되는데 이제 2년 뒤가 되면 동부산 관광단지라든지 위로 올라가게 되면 장안산단, 방사선 산단이 생기게 되면은 일자리가 한 15만 개가 창출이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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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6천 세대에 일자리가 15만 개, 수요와 공급의 원칙에 따라서 집값은 상당히 많이 오를 거로 저도 판단하고 있고 많이 오를 거라 모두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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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투자의 포인트는
아. 부동산도 일로 들어올까요? <laughs>
부동산이 근데 너무 많아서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아요. <laughs> 맞아요.
예.
지금 이게 아까 만세대라 했잖아요. 부동산이 지금 어느 정도 들어와 있는데요?
신도시 안에는 한 50군데가 되고요.
조금 올려주세요. 올려주세요. 예.
신도시는 한 50군데가 되고요.
50군데. 아, 예, 예.
지금 일광역 근처에까지 합치면 70군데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좌회전 가야겠네. 예, 예. 아, 일광역 근처까지 합하면 70군데.
예. 근데 지금 신도시 치고는 실입주가 너무 많아가지고 사실은 매매할 물량도 없고 거래할 물량이 없어서 사실은 투자자도 일부는 들어왔는데 외부 사람들이 여기 하나를 신도시를 착각하는 게 뭐냐면 이제 신도시 하면은 누가 이게 들어와서 살겠냐라고 이렇게 많이 해서 투자를 안 한 걸로 알고 있는데 기존의 기장 국민들이 너무 많이 들어왔습니다.
네. 아, 여기는 투자자들 안 들어왔나요? 네. 네, 예. 예, 예.
왜냐하면 이렇게 계획적으로 신도시를 대형으로 지은 적이 없기 때문에 기장 국민들은 목말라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신축 아파트에.
아니, 그러면 정가는 왜?
이제 정가는
예, 예.
교통편이 아무래도 신도시 안은 컨디션이 너무 좋다 그래요.
아, 네.
사시는 분들은 다 좋다 그러는데
네, 예.
지금 이제 아무래도 교통편 나오고 또 들어갈 때 아니면 뭐 회식을 하거나 다시 들어가고 나올 때 너무 불편한 걸 많이 느끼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지하철이 생기기 전까지는 많이 고전은 일단은 할 거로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예, 예. 아, 음, 음.
일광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비해서는 그래도 부산에서도 정관 가는 게 엄청 많이 빨라지긴 하더라고요.
했는데도 아무래도 교통편이 지금은 전철 위주로 집값이 많이 오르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일광역은 일광역이라는 복선 전철이 다니기 때문에 뭐 아직까지 다니는 시간이 조금 길긴 하지만 곧 단축된다고 하고 있고요.
아, 아. 아무래도 좀 너무 내가 네네. 네. 음. 네.
그래서 전철 때문에 일광신도시는 앞으로도 많이 오를 거라 보고 있습니다, 저는.
아, 전철 들었으면 좀 늦어지잖아.
네네.
아, 부산역까지 늦어진다. 마산, 부산.
예, 부전역까지는 지금 오고 내년 3월 달에는 울산에 있는 저 태화강까지는 개통이 됩니다, 전철이.
마, 음, 네. 아, 그래요?
그러면 울산 분들도 여기 많이 올 거라 보고 있습니다.
음, 아,
왜냐하면 이제 어쨌든 울산 분들은 여기 전철이 생기게 되면 30분에 왔다 갔다 출퇴근을 할 수가 있고, 또 30분만 왔다 갔다 하면은 부산 시민이 되기 때문에 부산 교육 인프라라든지 문화 인프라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많이 내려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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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근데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기장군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농어촌 특별 전형이라는 학부모들한테는 아주 좋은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농어촌 특별 전형이 되구나, 애들한테.
예, 여기는 됩니다.
아, 뭐 좋네, 그러면. 네,
중학교 입학하는 학생들부터는 농어촌 특별 전형이 적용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울산분이라든지 부산분들도 예, 여기 오시면 이제 대학교 갈 때 농어촌 그 학생들끼리 이제 경쟁을 하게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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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래서 여기가 사실은 기장군의 장안고하고 장안제일고가 서울대를 많이 보내기로 사실은 유명합니다.
네.
여기 제가 볼 때는 농어촌 특별전형이 많이 많은 혜택을 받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아, 네네.
네.
근데 이게 제가 이 들어오다 보니까 색깔들이 왜 이렇게 아파트들을 이렇게 좀 칙칙하게 조금 색깔이 좀 너무 좀 우중충한 느낌? 아까 들어오면서 좀 느꼈어요. 그 색깔을 요즘 색깔 같이 안 해놨네 이런 느낌. 좀 그런 거 못 느끼셨어요, 소장님은?
이 편한 세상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그 이 편한 세상 특유의 색깔을 입혔는데, 자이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자이가 푸른색을 많이 쓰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는 안 썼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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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 편한 세상하고 비슷한 색깔을 썼어요.
이 동네 자체가 거의 비슷비슷하게 다 나갔어요.
예, 맞습니다. 그리고 비스타동원도 사실은 이 편한 세상하고 같은 색감을 써가지고 예, 조금 변별력이 사실 없어졌고요.
네, 예, 예, 예. 네,
좀 전에 보셨던 한신더휴가 약간 풀색을 써서 예, 조금 이제 다르게 색감을 넣었습니다.
음, 네. 그죠. 이게 색깔이 조금 뭔가 모르게 너무 조금 좀 뭐라 무채색 톤이잖아요, 여기가.
네네.
그러니까 조금 너무 좀 깔아앉는 느낌 이런 게 좀 있더라고요.
예, 그렇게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예, 예.
맞죠? 여기가 지금 동원이 비슷하잖아요.
동원 1차입니다.
동원 1차.
예.
여기는 지금 다 들어왔죠?
90%가 넘게 입주를 했습니다.
아, 그래.
그리고 여기가
여기도 투자자는 없고.
투자자도 물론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서울분도 제 고객 중에는 서울분도 계신데 바다 조망이 너무 좋아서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샀고 여기를 보시는 곳이 일광신도시 메인 사거리가 되겠습니다.
아, 여기가요.
예.
그럼 여기서 지금 일광에서 딱 들어오면 일로 쭉 직진해서 올라가는 이 길이 지금 메인이다, 그죠?
예, 맞습니다.
예.
왜냐하면 일광신도시에서 들어오는 길이 아까 이진캐스빌 굴다리가 하나 있는 그쪽으로 넘어가면 구도심이 갈 수 있는데 메인 도로는 아니기 때문에 이쪽이 메인 사거리가 되고 모든 아파트를 지나가게 되면 요 필수적으로 사거리를 지나가셔야 됩니다.
음. 네. 네, 그리고, 예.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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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아파트, 이 사거리가.
네네, 그렇습니다.
근데 왼쪽만 상권이 형성돼 있고, 오른쪽은 상권이 없다, 그죠?
예, 오른쪽은 상가가 없고 여기가 그 일광 1초등학교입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예, 예.
올해 개교를 했던.
아, 여기가,
예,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쪽이 학원가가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아까 우리 저쪽으로 지났잖아요.
예, 이지도원 저 위쪽으로 지나갔죠.
아, 근데 그래 중간보다 많이 크지도 않고 신도시가 아담하네요.
맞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맞죠? 좀 아담해요. 예.
상가를 세대수에 비해서 적게 구성을 하였습니다.
네, 예.
정관에는 너무 분산을 시켜서 상권이 분산이 되는 감이 있다면 여기는 아까 그 사거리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상권이 거의 몰려 있기 때문에 흔히 말하는 상가에서는 항아리 상권을 가장 좋다고 보는데 여기가 항아리 상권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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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예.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상가 투자도 예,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가 거의 되죠. 예, 예. 아, 아니, 이게, 보니까 이 신도시 자체가 아까 금방처럼 항아리 상권처럼 모여있다. 이게 제가 지금 한 바퀴를 삥 돌면서도 느낀 게 뭔가 이렇게 딱 모여 있어서 이 부분은 참 신도시에서는 좀 좋다는 느낌은 좀 있어요. 상권에서도 그렇고 일단 이동에서도 너무 많이 이렇게 펼쳐져 있으면 이 안에 있는 사람들조차도 좀 그 뭐라노 번거로울 것 같아.
예.
너무 신도시가 넓게 펼쳐져 있으면.
네, 맞습니다.
근데 이 일광은 조금 색다르네요, 보니까.
여기가 사실은 임대 가격이라든지 분양가가 정말 놀랄 정도로 비싸다고 많이들 하시는데요.
아, 여기는 대충 평당 얼마 정도 됐었는데요?
지금 상가 같은 경우에는 분양 평수에서 한 4100, 1층 기준으로 4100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평당.
예, 그리고 요 학원가가 있는 쪽은 평당 3500.
아, 네.
전용 면적으로 하면은 7, 8천이 됩니다.
아, 전용으로, 예, 예.
그런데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광신도시 주민들은 갈 곳이 없다 보니까 요쪽 상권을 이용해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싼 월세를 주고 많이 들어오는 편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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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현재로. 상가도 부족하고 해서.
아, 상가 그다지 그래 많진 않네요.
예, 맞습니다.
보니까 빙 돌아보니까.
예.
그럼 지금 입주할 물량은 이제 남은 거는 별로 없네요. 동원 2차하고.
지금 예, 이제 분양권 동원 2차 같은 경우에는 12월에 입주를 하기 때문에 분양권 상태로 이제 투자가 가능한데 아, 지금 물건이 너무 없습니다.
응, 응. 네, 예. 그래가지고 네.
6월 17일 이후로 해가지고 이쪽도 부산 전체가 좀
아, 예, 예. 6월 17일이 정말 또 큰 계기가 됐었어요.
예, 난리가 났지만
아니, 그때 5.11 그때도 좀 많이 안 터졌어요. 5.11 그때도 또 분양권 그 8월 이후에 그 전매 금지 때문에 그때도 좀 많이 왔었을 것 같은데.
예, 그때도 조금 그때는 바짝 움직였고요.
네네.
코로나 때문에 잠시 죽어 있다가 다시 아까 6월 17일 이후로 지금 거의 폭발적으로 뭐 부산 전체가 지금은 사실은 예, 불장이라 그러지만 특히 바닷가 라인으로 해가지고 엄청 오르고 있듯이 동원도 지금은 물건이 없습니다.
예, 예, 예. 아, 맞아요. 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매도자 우위 시장이 되었습니다.
음, 맞죠.
네,
부산도 그래 지금 매도자 우위 시장이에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집값이 부르는 게 갑이고 어느 지역은 재개발 현장인데 한 달 만에 1억 5천을 업에가 팔았다더라고요. 한 달 만에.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그만큼 지금 매도 시 이렇게 저도 부동산 오래 했는데 이렇게 매도가 우세였던 거는 정말 잘 없었던 것 같아요. 너무 우세장을 만들어서.
맞습니다.
네, 네,
그거는 제가 볼 때는 시장의 유동성이 너무 풀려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부동산으로 올 거라고 저희들도 예상을 했고요.
맞아요. 네, 네. 저 주식도 또 많이 가잖아요.
주식도 마찬가지고.
네, 주식도 많이 가는데 의외로 그 부동산의 어떤 약간의 틈을 또 사람들은 잘 보는 것 같아요.
예,
그 틈 타고 이렇게 쑥쑥 들어오는 거 보면.
맞습니다. 네. 네, 앞으로도 부산은 많이 오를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결국엔 유동성의 힘인데 뭐 시장에 이렇게 돈을 많이 풀려 있다면 결국에는 부산도 끝없이 오를 수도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어찌 보면 제 개인적인 블로그나 투자 밴드에 보시면 진작에 이런 얘기를 해놨는데
음, 네, 네, 음, 네, 네,
초인플레이션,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온다고도 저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시장에 돈을 너무 많이 풀었기 때문에.
네, 예, 네, 예, 예, 네, 예,
그리고 초저금리고. 근데 이제 정부에서는 이제 그런 대책을 세우고는 있지만 사실은 정책은 시장을 이기지 못한다는 제 원칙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 이 집값은 잡기는 쉽지는 않을 거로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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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여기가 부동산 금도깨비 부동산입니다.
예, 제 부동산입니다.
네, 박지후소장님, 요번에 박사님 되셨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소장님, 오늘 이렇게 일광 한 바퀴 쫙 돌아주셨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일광에 손님 오시면 좀 뭐 재테크든 실수요든 앞으로도 좀 잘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저희가 일광은 책임지겠습니다.
<laughs> 일광은 책임지고 있습니까?
예, 일광은 책임지겠습니다.
예, 아무튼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뵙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